진로 고민 있는 학생은 언제든 환영입니다.
충북진로교육원에서 여러분의 진로 고민을 함께 해결해 드립니다. 상담 시간이 저녁 6시부터 9시까지라서 붙인 이름입니다. 그리고 진로 상담은 중학교나 고등학교에 근무하고 계신 진로 전담 선생님 23분께서 상담을 해주십니다. 초등학교 5학년부터 고등학교 3학년 학생까지 상담 참여가 가능합니다. 이번 겨울방학에는 특별히 오전 시간도 운영할 예정입니다. 오전 11시부터 12시, 오후에는 4시부터 7시까지 운영하니 편한 시간에 상담에 참여해보세요. 개별 상담 신청이 홈페이지에서 들어오면 학부모님께 접수 완료 문자가 발송됩니다. 이후에 진로 심리검사에 참여하실 수 있도록 문자와 이메일로 안내 메시지를 보내드립니다. 검사가 완료되면 진로교육원에서 검사 결과지를 이메일로 보내드리니 상담 전에 결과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약속한 상담일에 진로교육원을 방문하셔서 상담을 받으시면 됩니다. 단, 신청을 했다면 진로 심리검사에 빠르게 참여해 주셔야 선생님께서도 상담 준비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상담일 날 갑자기 오지 않거나 임박하여 날짜를 변경해달라고 요청하면 많이 곤란합니다. 신중한 고민 후에 신청 부탁드립니다.
그 이제 해질녘 진로 상담을 이제 운영해 보시니까 어떠세요?
네, 올해 약 460명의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학생들이 상담에 참여했는데요. 상담 선생님과 학생 학부모님이 함께 상담에 참여한 경우가 있었습니다. 학부모님께서는 상담 선생님과 자녀의 대화를 들으며 내 아이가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구나 알게 되어 놀랍다고 하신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몰랐던 아이의 성향을 파악할 수 있어 만족한다는 말씀을 많이 하십니다. 해질녘 진로 상담이 여러분의 꿈을 응원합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한입은 여기까지고요. 이상 별PD.
담당 선생님의 송이였습니다. 이거요? 네, 좋아할 것 같아요. 왜냐면 애들이 이 가방에 거는 키링 되게 좋아하더라고요.